오늘 새로운 사랑꾼이 등장합니다.
아.
힌트를 드리자면 김국진 씨가 좋아하는 여 가수입니다.
네. 누구를 좋아했던 거예요, 지금? 나 모르는데. 나 모르는데. 아니. 누구야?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습니다. 저 노래하는 <laughs> 가수 양수경입니다. 제 딸이 요번에 시집 갑니다. 저를 이모라 했다가 이제 엄마가 된 거잖아요, 제가.
저희 엄마가 오 학년 때 돌아가셨는데 그때 이후로 저희 이모가 저를 입양해 주신 거죠.
너한테 단 한 가지 못해준 게 내가 널 낳지 못해서 미안했어.
나은 것보다 더 아팠잖아. 괜찮아.
근데 누구보다 더 사랑해.
응, 알지.
알지, 그거는. 너 태어나던 날, 너 오 학년 때 이모가 처음으로 안고 잔 날, 그다음에 오늘, 오늘도 기억에 남겠네.